복지공단 광주 전남지부 보호대상자를 위한
아름다운 지원 사랑의 목도리 전달식 있겠습니다.
어, 할 수, 아니, 준비가 안 되는데 할 수 있겠어요?
네. 아니 지금 나가고 있어요.
아, 네.
아까 하신 것처럼 간단해요.
네, 그렇게 그렇게만 하게요.
네, 하세요.
네.
네.
연말
네.
음, 네.
네.
사회 보셔 그러면. 저 그대로 읽어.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 광주전남지부 보호대상자를 위한 아름다운 지원 사랑의 목도리 전달하러 왔습니다.
네. 네.
저희는 국제로타리 삼칠일공 지구 광주비엔날레 아, 아, 이제 그렇게 하게요.
아니 그냥 하셔요. 예. 네. 예.
자,
네.
지금 하고 있어요.
네.
예.
시작해보세요.
예. 회장님이 하시라고.
나, 나보고 하라고?
네.
아, 네.
네.
그래요. 어. 저희 국제로타리 삼칠일공 지구 저희 광주비엔날레로타리클럽 십육 대 십칠 대 회장 김금림입니다. 저희가 작년 십이월에 말에 저희 아름다운 동행 음악 콘서트를 했어요. 성령 콘서트. 그때 저희 법무보호 대상자분들 초대를 했는데 그분들이 사정이 있어서 참석을 못하신 관계로 오늘 사랑의 목도리 전달하러 왔습니다. 정말 한 번의 실수로 어, 사회의 어떤 직장도 얻기 힘들고 추운 어떤 여러 가지로 추운 마음에 따뜻함을 전달하고자 사랑의 목도리를 캐시미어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정말 그 목도리를 하면서 다시는 어, 잘못된 길 들어가지 아니하고 정말 건강하게 사회에서 정말 씩씩하게 튼튼하게 잘 자리매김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을 저희 광주 비엔날레 로타리도 지속적으로 하고자 합니다.
네.
네. 사랑의 목도리 전달을 네.
네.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 광주 전남 지부에서 예, 하시는 일이 뭔지 궁금하네요.
네. 네.
네.
어, 과장님이
그 저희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은 음, 그 법무보호 대상자들이 사회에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직업훈련, 취업알선, 뭐 생활지원, 어, 기타 등등 열한 다섯 가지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음.
연시부터 연초부터 저희 그 국제로타리 삼칠일공 광주 비엔날레 알씨 위원님들께서 방문해 주셔서 참 감사하고요.
네. 음.
어, 지속적으로 저희 공단에 관심을 좀 보여주시고요. 어, 계속해서 아름다운 동행을 해주셨으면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그 사랑의 목도리를 전달해 주시러 오셨는데 저희 보호 대상자들이 이 목-, 사랑의 목도리를 통해서 더욱 더 어, 사회에 안정적으로 정착할 것을 기대합니다.
음.
오늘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네.
네.
지금 목도리.
저희 보호 대상자 두 분이 더 늘었다 그래서 두 분 거 더 준비했거든요.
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아, 이거 드리고.
네.
네.
그럼 우리 회원 우리 이사님들 네.
네. 네.
네.
아, 네.
같이 하나씩 드시고. 아, 그래요?
네.
아, 좀 옆에 옆에
네.
두세 개씩 많이 들으면 되죠.
네. 아니 그거 이거 예- 예쁘게 네, 예.
내용물을 빼가지고.
내용물로 들으세요.
아주 이게 포장이 예쁘네요.
그게 더 낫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아, 네.
네.
네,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 광주 전남지부와 국제로타리 삼칠일공지구 광주 비엔날레 로타리에서 보호대상자를 위한 아름다운 지원, 사랑의 목도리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정순영TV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네.